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싸잡입니다.
안녕하세요, 싸잡입니다. 저희 싸잡이 한 이 년 만에 다시 셋이 완전체로 돌아온 것 같아요.
이 년 됐어요?
거의 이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거의 그렇게 됐죠.
이천십구 년이네요, 마지막으로 벌써. 사실 저희 셋이서 그동안 싸이들의 잡학사전이라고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좀 재밌는 이야기 또 유익한 이야기 전달해 드리려고 했는데, 뭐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중간에 제가 잠깐 빠지고 일준쌤이랑 초연쌤 두 분이서만 싸이들의 잡학사전을 좀 근근히 이끌어 가주셨었는데, 예, 아쉽게도 한 일 년 반 정도 쉬는 기간이 있었고, 저희가 이번에 다시 새롭게 재정비를 하면서 예전처럼 셋이 완전체로 싸이들의 잡학사전 돌아왔습니다.
좀 근근히 있죠. 네, 이제 총기쌤 안 빠지시는 거죠?
아, 그럼요. <laughs> 저도 빠지고 싶지 않았어요.
<laughs> 네, 그러니까요. 어쩔 수 없었으니까요.
두 분이서만 하는 거 보고 아, 진짜 아쉽기도 하고 제가 있어야 되는데.
<laughs> 네, 일단 저희가 이제 다시 돌아왔는데요. 이제 저희가 뭐 싸이들의 잡학사전 예전에도 이야기를 했고, 그 싸이들의 잡학사전 주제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뭐 어려운 이야기는 많지 않아요. 그 저희가 잡학사전이라는 이름이 붙었듯이 사상, 사실 이제 세상 모든 이야기들 중에 사람이 들어가지 않은 이야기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세상 모든 이야기에 정신과 의사가 할 이야기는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그런 측면에서 세상 돌아가는 모든 이야기에서 정신과 의사 세 명이서 어, 세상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눠보고자 합니다.
네, 그동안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못 뵈서 저희도 너무너무 아쉬웠고요. 다시 그 아쉬움이 컸던 만큼 오랜만에 다시 뭉쳐서 의기투합해서 또 예전과 같은 아니면 더 좋은 영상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매주 올릴 예정이니까요. 어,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싸이들의 잡학사전은 정신의학신문 채널 매주 목요일마다 한 평씩 여러분들한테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부탁드릴게요.